이번 시간은 영안이 열렸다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분별하는 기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영안이 열리는 것은 여러 가지 통로로 열립니다. 기도를 많이 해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수련을 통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가족 중에 무당과 같은 좋지 못한 영의 내력이 흐르는 사람들이 순간 성령을 체험하고 영물들을 보는 영안이 열리기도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여 체험적으로 영안이 열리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영안의 출처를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의 수련으로 열린 것이냐, 아니면 귀신의 영향으로 열린 것이냐, 성령으로 열린 것이냐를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분별을 해야 됩니다. 영과 혼을 분별하는 것은 숨어있던 자아가 빛 가운데 드러나서 우리의 눈이 열린 후, 즉 내 자신의 영혼의 병든 부분을 고침받은 후 회개하는 청결한 심령이라야 영을 분별하게 되고 영적인 세계를 이해하게 됩니다. 자아의 추한 모습이 많이 보면 볼수록 영적인 안목은 더 분명해지고 자신의 추하한 모습이 벗겨지면 벗겨질수록 더욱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령이 쪼개지는 눈물의 회개는 자신의 심령을 감찰하게 합니다. 성령의 역사에 의한 눈물의 회개는 관절과 골수를 가르고 내 혼과 영을 갈라 쪼개는 말씀의 의미를 실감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말씀으로 채워졌을 때 영의 자유함이 있습니다. 반대로 내 혼의 기능이 육으로 채워졌을 때 영은 답답함을 느끼고 눌림을 느끼는 것입니다. 영이 죽어 있거나 마비된다는 이런 감각을 느끼지 못하고 평소에 이 영의 혼에 매여 있을 때는 무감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속에 병든 부분에 고침을 받은 경험이 있게 되면 답답할 때 말씀과 성령으로 치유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치유를 받아 무엇에 눌려서 답답했던 경험에서 벗어날 때 내 영은 자유함이 있게 되고 그 영의 정체를 느끼고 실감하게 됩니다. 내가 악한 영에 눌려서 고통을 당했구나 하고 체험적으로 안다는 겁니다. 이렇게 체험하면서 영적인 세계를 보는 영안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영안은 말씀을 삶에 적용하면서 체험하며 열리는 겁니다. 그가 누구한테 가가지고 안수받아서 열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영안은 성령께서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체험적인 영안에 열려서 우리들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영적인 사고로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영의 생각으로 채워져야 됩니다. 육신적인 사고방식이나 인간적인 차원에서 벗어나지 못하거나 육신이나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면 내 영은 또다시 죽어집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안이 흐려지고 심령이 메말라가게 됩니다. 항상 영의 일과 영의 생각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체험적인 영안이 열리면 자동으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영안이 열리면 우리 영성을 가꾸고 지키는 데서 잠시도 기도를 게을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는 것만 보면 그 사람이 영안이 열렸는가 안 열렸는가 알 수가 있어요. 말씀의 묵상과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일하는 마음이 계속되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항상 영의 생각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영이 강팍하고 교만한 것은 겉사람이 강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히 하늘나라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영은 무색이나 겉사람이 때가 묻어 영은 혼탁하거나 눌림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영을 정화하기 위해서는 온몸으로 성령으로 기도하여 영과 혼을 분리하고 성령으로 혼을 정화해야 됩니다. 온몸을 정화해야 됩니다.
혼의 정화는 말씀과 깊은 온몸 기도를 통하여 정화가 됩니다. 영이 깨끗하지 못하면 불순물이 섞여 나오게 됩니다. 혼으로부터 나오는 것과 영으로부터 나오는 것은 얼마만큼이냐? 그것은 그 사람의 겉사람의 파쇄 정도에 따라 나오기 때문에 영은 겉사람의 파쇄 정도에 따라서 흘러나옵니다. 깨어지면 깨질수록 민감해집니다. 민감성이 결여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적인 경험이 없이 영성을 훈련이 덜 되는 것입니다. 영이 혼탁한 것은 바로 영분별이 덜한 것을 의미하고 영분별 능력은 바로 이러한 영의 민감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성령이 지배를 하고 장악했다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과 능력도 성령이 나타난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차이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은 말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말씀하시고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험적인 영향이 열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과 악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영안을 열어 영안이 열린 자도 영을 분별하시어 가정의 귀중한 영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분별력에 영분별 능력 은사를 받으면 더욱 좋겠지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의 말씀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과 악령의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알 수 있는 영적 분별 능력에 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열매를 보고 거짓 영과 참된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 16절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이는 노략질한 이리라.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영안이 열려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기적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열매가 하나님 말씀과 성령에 어긋나면 그것은 하나님께로 오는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마귀 열매로 온 역사는 무엇일까요? 마귀는 사악함으로 마귀 영의 억압함을 받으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사랑과 희락과 평강이 사라집니다. 악령은 우리의 사소한 생활 속에 이 차를 사라, 저 물건을 사라, 무엇을 먹지 마라, 지금 어디로 가라 등 사소한 문제에 관여를 합니다. 또 성령의 옷을 입고 교훈을 하려고 합니다. 악령은 모든 일에 관여하며 지절거리고 속살거리는 간사한 영입니다. 악령은 더럽고 교만한 마음을 일으킵니다. 악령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의 번뇌와 고통을 가지고 옵니다. 이것은 마귀의 눌림 있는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4장 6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이 이로써 아니라 그랬어요. 이처럼 우리의 마음 상태를 통해서 악령의 역사를 분별할 수가 있어 마귀가 아무리 양의 모습을 가지고 왔을지라도 마음이 열매를 통해 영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관을 통해서 악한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단의 그리는 악한 영의 조종을 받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에 관한 가르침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성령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 하며 영안이 열려 신비한 세계를 보고 예언도 하고 권능도 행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바른 진리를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는 마귀에 속한 거짓된 사도인 것입니다. 예수는 동정녀가 태어나시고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으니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뒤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어야 되며 믿는 자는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죽고 예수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걸 믿고 그대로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앞에 앉아 계시며 장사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입니다. 이와 외에 다른 진리를 전한 자는 사단의 영이요 이단의 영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시험해 보아야 됩니다. 알아야 시험을 하죠. 성령의 이끌림 받아야 시험할 수 있습니다. 고백을 드려야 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말은 그 사람의 인격과 생각이 외부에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화는 분노의 말을 합니다. 자비는 자비의 말을 합니다. 우리는 영안이 열리고 성령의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의 말을 자세히 들어보면 그 사람의 영을 분별할 수 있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높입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교만의 영, 탐욕의 영이 역사하는 겁니다. 마귀는 언제나 자신을 높이려고 머리를 듭니다. 아무리 신비한 것을 잘 보고 잘 맞추는 영안이 열렸더라도 예수님을 높이지 않고 인간을 추켜 세우고 자신을 높이는 영은 사단의 영입니다. 영안이 열린 목회자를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높이지 않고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자는 사단의 영에 잡힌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를 줬고 예수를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인생을 사는 거예요. 모든 것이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셨다 해야 돼요. 사단의 영은 사람의 말을 협박과 거짓의 영으로 불안케 합니다. 불안과 두려움, 저주를 선포함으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는 결코 사랑과 평안의 영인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영안이 열려 신비한 것을 보고 은혜자요, 능력자요, 은사자요 자칭하면서 성도를 비방하고 교회를 비방하는 영은 거짓의 영이요, 사악한 영이요, 하나님 나라를 회파하는 영입니다. 어떤 거짓 영은 금품을 강요하고 무리한 말을 거침없이 하는 자는 절대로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권능과 기적이 이전에 진정하는 말이 하나님과 예수를 높이는가를 살펴야 됩니다. 예수님이 하셨다! 같은 기사와 표적과 능력이 있더라도 성령의 역사와 마귀 역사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빛과 어둠의 분명한 구별하여 바른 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 열매 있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안이 열렸더라도 악한 영의 영향을 받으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그럽니다. 믿을 수가 없고 산만한 행동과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의 말을 믿어서는 낭패를 당합니다. 정신의 온전하지 못해 양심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므로 믿지 말고 관심을 갖지 말고 기다리며 치유해야 됩니다. 본인이 이해하고 치유를 받으려고 해야 돼. 본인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내 마음 나도 몰랍니다. 순간순간 기분에 따라 언어와 행동을 합니다. 정신 문제가 있는 조울증 환자는 더욱 영물들을 잘 봅니다. 그리고 영물을 본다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분별이 필요합니다. 조울증 환자는 기분에 따라 여자는 남자를 잘 찾고 남자는 여자를 잘 찾습니다. 분위기를 잘 의식합니다. 그래서 성적인 문란한 행동을 잘합니다. 목사님이라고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도 있어 순간 넘어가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몸과 행동을 통해서 영을 분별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영안이 열린 사람은 몸이 부드럽고 마음이 평안하게 온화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자기 나름대로 영안이 열렸다고 하나 몸이 굳어있는 사람은 마음이 굳어있고 또 영 또한 굳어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목이 곧고 경직된 몸짓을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아무리 영안이 열렸더라도 악한 영의 영향을 받는 사람일 수 있으므로 바른 분별이 필요합니다. 처음 교회에 나오는 사람의 대부분이 그 경직된 자세는 바로 이러한 영의 정체를 스스로 노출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박수를 치는 것을 꺼려하고 통성으로 부리는 것을 거부하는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경직된 마음과 교만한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것에 불과합니다. 체면과 교만한 자아의 모습은 굳어지고 경직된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는 몸짓 행동이 부드럽습니다. 악한 영이 드러나는 행동은 보기 흉측합니다. 그리고 불규칙합니다. 그리고 뻣뻣합니다. 치유할 때 성령으로 장악하여 흔들어 줘야 됩니다. 흔들어 줘야 풀어져요. 그냥 안수만 한다고 안 풀어져요. 누르고 흔들어 줘야 됩니다. 인상과 다섯 번째는 인상과 분위기를 통해 그 영을 분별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 영안이 열리는 사람은 겸손과 온유와 사랑의 그 분위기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영안이 열렸다고 하더라도 사단에게 눌려있는 영은 침울하고 답답하며 강팍한 분위기를 자아하기도 하며 심지어 사악한 분위기를 나타내기도 하며 더 나아가서는 악령이 공격하는 오싹하고 소름 끼치는 일을 느끼기도 합니다. 음란의 영은 그 음란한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음욕을 풍기기도 합니다. 이런 분별은 자신의 몸의 느낌이나 감동이나 본인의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기도하면 순간 없어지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영안이 열렸다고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심령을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영안이 열려 신비한 것을 본다고 다 되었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말씀의 비밀을 깨닫는 영안이 열렸다고 좋아할 것도 없습니다. 열린 영안을 말씀과 성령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온몸 기도를 오래 해서 자기를 온전히 하늘나라 초자연적인 성령의 역사하는 하늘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안 열린 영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에 증명시켜야 됩니다. 열린 영안을 관리하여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알고 기도하여 체험함으로 영안을 더욱 밝아지게 열어갑니다. 우리는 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합니다. 열린 영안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거나 자기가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면 가차없이 귀신의 올무에 걸립니다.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기다, 범사에 감사하라. 자신의 심령에 항상 성령 은혜가 충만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날마다 거두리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가 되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하여 동영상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